안녕하십니까. 경제상식 TalkTory의 Daniel Youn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아까 궁금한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. 자, 제목이 뭐죠? 자, 저 종목의 이름은 엔텔스입니다. 그죠? 엔텔스 한번 검색해 보세요, 지금. 자, 그리고 제가 2019년 4월 10일 날 수요일 날 기점으로 다시요. 2019년 4월 10일 날 수요일 기점으로 했을 때 얼마죠? 13,550원. 다시 한번요. 요 가격이 안 나와 있죠. 여기에서 13,550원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그리고서 제가 엔텔스의 점수를 매긴 거는요, 종합평가 81점 나왔습니다. 사실 펀더멘탈이 지금은 아직 훌륭하지 않고 규모도 작기 때문에 제 점수가 그렇죠, 박하긴 한데요. 사실은 이런 점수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재가치. 저게 16,150원인데 이게 한번 탁 뜨면은요, 확 뜰 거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게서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갖고 납품했다. 그 프로그램이 주는 효과는 어마어마하게 클 거라고 보기 때문에 주가가 30% 이상 한 번씩 확 확 뛸 수도 있습니다.